긴장감이 감도는데
와.
와.
처음부터 300m를 넘기는 건가요?
설마.
와, 이렇게 파워가 좋은데 맞아요, 이게.
네.
아직 몸이 안 풀린 것 같아요.
네, 제가
네.
네.
<laughs> 근데 사실 300m라는 거리를 제가 거의 한 번 정도 넘겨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도 정말 세게 온 힘을 다해야 나갈까 말까 하는 거리라서
네. 힘과 방향이 모든 것이 잘 맞아야겠죠.
네, 제가 정말
특히나 지금은 생방송 중입니다.
네.
Good shot.
우와.
와, good shot.
정말 힘이 좋아요. 300m 넘나요?
넘어가는 것 같은데요?
가는 거 아닌가요?
갈 것 같은데요?
<laughs>
오!
아, 네.
야.
아깝습니다. 한 3m 정도 부족했어요.
네.
제가 한 번 더.
아, 이제
네.
여러분, 응원 메시지가 지금 더 필요합니다.
아,
지금 참여하실 수도 있거든요.
네.
네.
네, 지금 여러분 우측 상단에 보이나요, 지금?
네.
아, 안 보이는데요. 여러분 라이브레슨 70 톡으로 지금 두 프로 응원하는 메시지와 함께
네.
아.
인증샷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두 프로의 애장품 드리겠습니다.
네.
김도훈 프로의 애장품은요, 60도 웨지고요. 그리고 장재식 프로 애장품은 골프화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네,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그 레슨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.
네, 우선 김도훈 프로가 지금 거의 300m를 쳤어요.
맞아요.
네.
296.6m입니다.
더 해줄 레슨은 사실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
네, 스윙도 너무 좋고, 네, 너무 좋아서 우선 제가 시청자분들 위한 좀 레슨을 좀 해드리고 김도훈 프로 레슨을 추가적으로 좀 할게요.
305m까지 가능할까요?
네.
네, 저기 좀 봐주세요.
네.
네.
네, 그리고 사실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요, 우선 신체적인 조건이 또 좋아야 돼요. 네, 그래서 좀 여러분들도 방송을 보시면서 이렇게 좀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이런 운동 있죠.
네. 아, 스쿼트 운동이요?
스쿼트라고 하는 동작 있죠.
네.
제가 한때 거리가 제일 멀리 나갔을 때 이 동작을 샤워하기 전에 100개씩 꼭 하고 샤워를 했거든요.
아,
네.
오.
근데 네?
중학교 때요? <laughs> 장난입니다.
<laughs> 네.
아, 하체 힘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
네, 근데 김도훈 프로 안 하고 뭐해요?
네.
네, 네.
아, 네. 네.
네. 계속 하고 있어야죠.
네.
네.
계속 하고 있겠습니다.
더 안
그렇죠.
<laughs> 네.
하셔도 될 것 같지만.
300m 이상 나가려면 네, 해야 됩니다.
네.
자, 뭐 하세요? <laughs> 계속 하세요. 네. 그래서 우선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께 좀 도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. 이 필드를 많이 나가다 보면요, 아무래도 이 오비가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. 그럼 그 다음부터 하는 게요, 자꾸 방향성에서만 중요성을 얻다 보니까 자꾸 스윙을 작게 하고 자꾸 이렇게 컨트롤해서 공을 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백스윙도 이렇게 하프 스윙밖에 안 가고 공을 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필드 나가면 자꾸 더 급해지고 똑바로 치려고 하다 보니까 거리보다도 내 공이 우선 살아야겠다는 거에 초점이 잡혀 있어요.
근데 저는 우선 거리가 난 다음에 비거리를 내놓고 200m 이상 쳐놓고 그 다음에 방향을 잡아야 된다고 항상 얘기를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이미 이 스윙이 이렇게 좀 작아져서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요, 이번 겨울에 스윙을 좀 더 키우는 거죠. 그래서 이 스윙을 할 때 비거리 때문에 좀 이 스윙 틀 안에 갇혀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아. 음.
예. 그러면 백스윙을 할 때 저희가 이 몸통의 꼬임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 몸통의 꼬임만으로는 사실 백스윙이 이렇게 길게 크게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상체가 이렇게 돌면서 하체까지 좀 같이 돌려주셔야 좀 더 길고 좀 풀스윙하는 느낌의 백스윙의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했던 스윙이 100%라고 생각을 하면요, 한 200% 한다라고 생각을 할게요.
음.
몸스윙도요. 근데 이렇게 많이, 많이 돌린다는 느낌을 가지면요, 뭔가 견고하다는 느낌은 좀 안 들 거예요.
음.
맞아요. 근데 안 들어야 돼요.
네.
그래야 스윙이 좀 커져요. 스윙이 커져야 아무래도 이 몸의 꼬임이 더 많이 발생함으로써 풀스윙을 해야 비거리가 더 나잖아요. 그래서 풀스윙을 우선 만들어 놓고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임팩트를 딱 맞춰야 힘 전달도 잘 될 거고요.
네.
비거리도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한 게요.
음.
이렇게 좀 백스윙 쫙 했어요.
네.
이제 다운스윙 때 필요한 동작인데요. 이 다운스윙 때 제가 많이 이렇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백스윙을 해서 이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 헤드를 이렇게 먼저 던져요. 이렇게 먼저 던지게 되면 아무래도 손목이 풀리면서 지렛대의 원리에 이 끌고 내려서 마지막에 손목에 이 스냅을 쓰기가 굉장히 힘들죠.
음.
다 풀려서 내려오기 때문에. 그래서 좀 이렇게 이런 이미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돌멩이로 물수제비 뜨는 동작 있죠. 네, 이렇게 물수제비를 물속으로 이렇게 던질 때 보면은 팔의 동작이 이렇게 몸 앞으로 들어오잖아요.
어. 음.
옆으로 이렇게 던지는 이런 동작이 나와요. 자, 제가 돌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그러면 물수제비를 뜨면은, 자, 여기가 이제 이 앞이 물이에요.
아.
여기는 땅이에요. 그럼 이렇게 달려오면서 이렇게 물 앞에다 던지잖아요. 근데 헤드를 이렇게 먼저 던지는 골퍼분들은요, 자, 이 물수제비를 뜰 때요, 물속에 던져야 되는데 여기다 던지는 거예요.
아.
네, 땅에다 던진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좀 옆으로 들어오면서 헤드를 좀 더 이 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, 앞에다 던진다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좋아요. 그렇게 되려면 이 오른쪽 팔꿈치가 몸 앞으로 좀 들어와야 됩니다.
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물수제비 연상하면서 이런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제 김도훈 프로 레슨을 해볼 건데요.
네.
자, 김도훈 프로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.
화이팅!
네.
김도훈 프로가 지금 비거리 레슨을 앉아서 들으면서 끄덕끄덕하는 모습을 봤거든요.
네.
네.
오.
좀 많이 수긍을 하는 느낌이에요.
네.
아, 근데 이제 김도훈 프로한테는 좀 다른 걸 좀 하려고요. 우선 스윙이 너무 이뻐요.
아, 완벽하죠.
네. 그렇죠. 스윙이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좀만 더 과하게 뭔가 좀 해볼 거예요. 그게 뭐냐면 좀 약간 저는요, 김도훈 프로의 너무 완벽하고 스윙 궤도도 너무 좋은데 하나 더 추가한다면 저 지면 반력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백스윙을 할 때 좀 이렇게 좀 앉았다가 다운스윙 때 일어나는 느낌? 그렇죠. 약간 스프링이 이렇게 꾹 눌렸다가 이렇게 팡 튀어 올라오는 느낌이잖아요.
네.
네, 그 느낌을 할 건데요. 김도훈 프로가 그동안 했던 이 백스윙의 이 스피드 템포보다 백스윙의 템포를 좀만 느리게 할게요. 네, 느리게 했다가 앉으면서 느리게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일어나면서 그때 스피드를 좀 내볼게요.
네.
네, 좀 이해되셨나요?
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
됐습니다.
자,
<laughs>
두 분이
이 웃도리 좀 벗고 할게요.
아, 네.
벗고.
아, 네.
네, 그렇죠.
아,
아, 예.
300m 넘겨야 되니까요.
그러니까요. 아, 복장도 굉장히 중요해요.
아, 네.
네.
두꺼운 옷을 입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백스윙 할 때 이렇게 걸리거든요.
네.
네.
몸에 꼬임도.
장재식 프로가 지금 미션 임파서블을 possible로 만들기 위해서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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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노력하고 있는데 김도훈
제가 옷
우선은
프로도 상당히
들어드릴게요.
네.
부담은 될 것 같습니다만 백스윙을 조금 더 크게 하고 네.
좀, 네, 좀 제어를 하지 않고 제가
그렇죠.
자, 여러분 인증샷 그리고 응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어깨가 좀 낮게. 네. 네.
톡으로 보내주세요.
오. 와, 이거 될 것
오, 됐어요, 됐어요,
어머,
같아요. 어머.
됐어요.
good shot이 나왔어요.
오, 간다,
와.
어머, 갔나요?
간다,
갑니다.
가나요?
아!
간다.
아, 갈 거.
어.
아. 어떻게 할까요?
자, 한 번만 해볼게요. 한 번만, 한 번.
네.
자, 백스윙 한번 들어오세요.
네네, 한 번만 더. 네. 네.
백스윙. 자, 백스윙.
<laughs> 네, 백스윙.
그렇죠. 약간 왼쪽 어깨 이렇게 좀 이렇게 떨어진다는 느낌 가질게요.
네. 네.
네, 여기서 한번 다운스윙 시작해 보세요.
네.
그렇죠. 여기서 올라가는 거예요.
네.
네, 다시 한 번만요.
네, 이게 또 프로가 프로를
네.
올라가는 거예요.
레슨하는 게 또
그렇죠.
네.
네, 그렇게
신기하네요.
네.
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300m 넘기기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연말특집 라이브레슨70 2부에 꽃을 피우고 있는 김도훈 프로입니다.
와,
진짜 잘
됐어요.
와, 이거 됐습니다.
치는데요?
와.
와, 이거 된 것 같아요.
네.
가나요? 와!
예. <laughs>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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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이거는, 야, 정말 이거
아, 네.
와.
네, 이거
기립박수감이에요.
대박!
야.
레전드입니다.
와, 최고, 최고!
잠시만요.
갔습니다.
304, 304m.
나이스.
304m 나왔습니다.
<laughs>
와, 사실 저는요, 사실 오늘 이 미션이 주어졌을 때요, 이거 무슨 의도로 <laughs> 이런 걸 할까?
야, 저희 300m 넘기기 미션 임파서블 성공했습니다. 네.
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저
그렇죠?
네.
도대체. <laughs>
이거
두
네.
저를 보내려고 하는 건가?
분이 맞아요. 두 분이 다 피디님을 원망하고 했는데요.
네. 근데 와, 성공했어요, 근데.
네.
근데 진짜 좀 이게 발을 딱 더 많이 써진 느낌이 나니까 순간적으로 스피드가 훨씬 더 많이 나는 느낌이 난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다운스윙 할 때 좀 더 이렇게 박차는
와.
네, 네.
느낌도 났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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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옷도 들고 있었어요.
아, 네.
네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네네.
네.
아, 정말 잘하셨습니다.
멋있습니다. 네.
네, 레슨.